이야. 아, 쌈뽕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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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디로 오실까요?
<laughs> 이야. 뭔가 허전하네.
나 좀 뭔가 이상하지?
구스답지 않은 룩이긴 해.
너무 추리해서 선풍기 하나도 안 챙겼어.
응. 어, 좋아.
꺼졌습니다.
지금 시간 2시 22분. 어우, 은혜로워. 기름이 가는 건 되겠다. 올 땐 넣어야 돼. 인천공항 제2터미널.
주차장.
목적지를
인천공항 제2터미널 주차장.
검색된 결과가 없습니다.
아야야야. 인천공항 제2터미널 주차장.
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
알아?
235km 4시 52분. 첫 휴게소. 저녁도 안 먹었는데.
처음으로 들린 휴게소.
여기 보령이고 관광버스가 있네 진짜.
응.
이 버스는 진짜 뭐지?
통기한이 없네.
고맙습니다.
먹어보자.
너 오뚜기 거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냉동이? 걱정인 건 꼬들이면 시간이 짧은 건데 물 양을 얘가 좀 적게 해주는 건가 시간만 <laughs> 적게 해주는 건가 알 수가 없어.
그러게.
근데.
조금 습기 때문에 맞아. 이야. 5시 40분.
수화물 올려주시고 보안 질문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네. 왼쪽이 항상. 다 앞으로 가셨나 보네.
한번 앉아볼래?
와.
어때? 괜찮아 여기?
개편해. 그니까. 게토레이가 이렇게 판다고? 귀엽네. 꿀 옹심이래. 아, 또 보니까 또 먹어야겠네, 약간.
여기긴 하지만.
무겁다. 이거 많이 못 푸게 돼 있네.
어, 이거 찍는 거 아니었어?
Oh yeah.
너무 많다.
너무 많아?
30분이나 지연됐네.
예, 누가 봐도 한국인이야 이렇게.
여권이랑 다 넘.
아, 맞아 맞아, 참 맛있지.
제일 조금 남았네. 이것도 괜찮았던 것 같고.
맞아. 얘도 괜찮고. 수박 하나 먹을까?
네?
수박 하나?
수박이요? 수박이 왜 있어? 이 날씨에?
엄청, 야, 4,000원.
선택이 안 되나? 괜찮아. 치즈랑 햄
와인용? 물은 꼭 작은 걸로. 아, 산토리니 널렸네 이제. 야, 옥수수, 아니 옥수수라네. 씨, 오징어 파. 2시 반. 자, 우리 여기 있네. 아, 써있네. 셔틀버스 will arrive in about after you call이래. 전화를 해야. 아, hi. I have a reservation. 쿠 ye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우, 추워. はい.
음.
아,
안 했어? 아, 찾기 다녀야지.
Yes.
So it's okay.
아, 스바루.
So car alarm, so damage check, okay?
Yes. Already damaged. <laughs> 아, 플라스틱. 아, 플라스틱 오케이.
일로 와. 반대쪽에서 타야지. <laughs>
In Korea left side.
Ah, okay.
<laughs> My key.
Yeah. So please, so engine start.
Thank you. Engine start. 아, ETC.
아,
아, hi, hi, hi.
음,
So if I go to highway, I have to go to ETC only.
Yeah, so sorry.
아, okay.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Is this a snow tire or snow tire?
Yeah, yes, sometime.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設定かな
음.
セッティングは language English.
English, okay?
Yeah, yes, yes, yes. 아, yes, thank you. 아, 쉽지 않네.
어떡해. 노래 연결할 수 있지 않아?
한번 여기 한번 꽂아보자. 오, yes. 구글이네, 구글이야? 이거 안드로이드야, 이거. 야, 이거 무슨
자식아.
이게 찍어 그래서 얼굴 보이네. 야, 쌈뽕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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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디로 모실까요? 경로가 세 개가 있는데요.
Driver monitoring system disabled. 왜요, 왜요, 왜요?
이제 안 예뻐졌어. 나 도로엔 없어서 다행이지. 이 터널을?
아, 이제 1km 남았다.
길을 잃었어.
지금 49분 남았습니다.
많이 왔어.
많이 왔다. 어, 추워, 씨. 그치, 화장실 없다고.
갈 거야?
뭔데?
컵라면 유명한 거잖아. 근데 딱 새로운 처음 보는 맛.
어,
하나만 사자.
그래, 하나 사보자.
근데 이거 사고 싶어도 이제 나중에. 팥이 유명한가 봐, 여기.
아, 다 팥이네.
여기도 있네, 이렇게. 어라?
형이 여기 왜 있어?
여기서 나와, 완전히.
오씨, 그러게.
그러니까 그냥 지금 살래.
어, 그래, 어, 그치.
아몬드 쿠키야.
어, 씨, 아몬드?
처음 봐. 어, 아몬드잖아.
응.
클래식이네. 초록색은 무슨 버터를 이용한 엄마 손파인가?
홋카이도 표시 있네.
그지?
그럼 얘 하나 사자, 얘랑.
응.
둘 중에 뭐가 나을까?
먹던 게 낫지 않아? 바나나는 좀 인위적일 것 같은데, 향이.
둘 다 달지. 짠 거 하나만 얹자.
Light salted 뚜껑 있는 걸로 살게. 이렇게.
음.
물이 있으니까 가자. 이거 부르봉 거야. 믿고 보는 부르봉? 이렇게? 아, 필요 없어. 이게 엄마 손파이야?
사이즈는 비슷하네. 설탕이 좀 많아.
기네. 더 달아.
그지? 별로겠네.
탈락.
헉!
후지야 홈파이 패밀리팩.
후지산의 천연수야? 버터가 아니고?
아, 그래?
응.
콘소메 맛이라고?
얘가 콘소메 맛, 옥수수 맛.
콘소메가 무슨 맛이야? 아, 조졌네.
어디 써있어? 아!
아, 난 그냥 짭짤 줄 알았.
현재 시간.
5시 18분.
뭐 빼도 되는 거였어?
뭐? 귀엽잖아, 이거?
뭔데? 잠깐만.
여기 있네요. 이렇게 졸릴 때는 뭘 먹어야 되지? 이거 좀 다른데, 여기 오징어가? 이거 왜 이렇게 하얗지?
뭐라? 아.
이거 있으면은 그냥 지퍼 이거, 그치?
어, 지퍼구나.
동그라미 주네? 야, 그죠?
응, 여기 뒤쪽에 주차장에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뒤 사이.
이거?
어. 근데 사람이 없어? 아, 있네. 도착.
5시 45분? 야, 감성 좋아요, 우리.
우와, 냄새가.
오.
어, 뭔가 떨어지네.
쿠마게라? 쿠마.
곰, 곰. 아, 술 엄청 커.
응?
분명히 냉장고. 라이스가 있고, extra beef rice. Extra beef rice가 이게 큰 거. 이게 그냥 기본 사이즈.
일단 바로 시킬까?
이걸로 두 개?
어.
제가 직접 요청한 라이스 워터입니다.
고맙습니다. はいはい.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가 넣어도 돼요?
누가?
엄청 뜨겁나 봐, 이거.
엄청 시골이네 진짜. 해도 금방 지고. 그래서 오늘 조기 퇴근하려고 합니다. 아니 날씨가 이래도 되는 거야?
완전 겨울이야 그냥. 온도가 많이 낮나? 1도 아니야?
이 새끼 이거 변태 아니야 이거?
그니까.
3분?
응,
가야지. 쿱. 여러분 쿱이에요 쿱. 스위스에만 있던 쿱. 저 드럭스토어도 같이 있구나.
다이소도 있다.
어디? 다이소 2층에. 야 얘네 뭐냐?
하나 뽑아. 아니 저거 뽑으라고. 얘도 뽑는 거잖아. 이래놓고. 아니면 저 뒤에 과자집 만드는 세트 있다. 직접 만드는 거 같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우와, 누르면 나오네.
어?
어떻게 누르면 나오는겨?
와.
하나.
쿠.
그냥 이게 사슴인가 보다 이쪽에.
아.
헐. 짜증.
후라노 치즈.
브리치즈야? 안 되나 봐, 이거는 맛을.
인식이 안 돼.
응.
와, 이거 이 숙소에 전자레인지는 없나? 돌려 먹을 거? 이거 한번 먹고 보고 싶다 근데.
종류가 엄청 많아.
아니 두께 봐. 이 정도는 돼야지. 이거 어디서 돌려 먹지? 홋카이도 100 스모크 맛 찢어 먹는 치즈.
스모크. 다음. 이게 오리지널.
이야, 도시락이 실하다.
희찬이도 이거 다 먹겠는데?
애기용인가?
뭐, 일. 네? 아이의 건강하시. 이유식 자판.
오징어 튀김
예, 20%짜리 사야지.
20호짜리요.
어.
예이.
와, 진짜 작다.
피자 센스 있게. 야,
우와.
아까 샀던 그거 비슷한 거 아니야?
걔는 완전 스프? 죽? 얘는 크림 있고 약간 좀 더 디저트스러운.
식감 좋을 것 같아 왠지.
똑같아.
얘네도 왠지 딱 비슷할 것 같다 식감이.
와, 향기 엄청 많고.
와,
사이즈도 이만큼에 많아.
야, 이 메론이 진짜. 근데 이거 또 후숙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카드 같은데?
어.
얘도 카드 같고.
얘는 페이.
스캔하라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바람이 차다는 말이.
내가 여기 바바라야? 응? 실제 연애비 얘기인가?
저기가 숙소? 전 모르겠고요. 그냥 길가? 하나 마트. 또 마트. 딸기 냄새가 진짜 와.
아, 나.
한쪽에 3,000?
아, 한쪽이 아니지. 하나? 아, 뭐야, 지금?
하나.
한 쪽인가?
한 뭉탱. 드디어 찾았네. 카리피사와.
어! 야, 있는 거 다 쟁여.
날씨가 추우니 야, 있는 거 다 사나 그냥 씨.
어. 내 집도 가져가게. 안 그래? 차에 놓으면 되잖아, 캐리어에.
그치.
하루에 하나씩만 먹어도 없네.
이 브랜드 게 이거밖에 없나 만드는 게? 뭔가 좀 먹을 걸 사야 되는데. 야, 고기 봐. 와, 끝내준다.
너무 싸? 뭔가?
이 금액밖에 안 해. 이거 어디 구워 먹을 데가 없나? 와, 10,000원이래. 야, 이 마블링인데 이 정도야. 우리나라가 비싼 거라니까.
8,000원.
야, 끝내준다 진짜.
비싼 줄 진짜
진짜 마지막이다. 진짜 마지막. 아유, 안 지켜.
빵이 있어.
로서입니다. 그러게, 이거 말했던 거잖아 아까.
응.
쫀득쫀득.
와, 고기 맛있어. 카레, 김치, 오믈렛 이런 거 아니야?
먹어보자.
진짜?
진심.
다른
여기 regular red cheese.
간장과 마늘 베이스인 것 같아, 오리지널은.
그래, 좋아하자.
그걸로 해야 돼?
8시 41분. 안타까워?
응.
그럼 한 10만 원 정도? 아, 우리 구장금님이 선수 차리신.
세팅만 해.
미쳤다 이거 진짜.